떠망 떠망. 오케이, 뚝배기. 아, 나이스. 자, 일단은 무희, 전투 무희로 괴력 인격을 찍고 왔고요. 무희가 원래는 그 한 명이 장원으로 갈 때마다 판자나 창틀 넘는 그 속도가 디버프가 십오 퍼센트가 걸렸었잖아요. 근데 그래가지고 세 명이 탈출을 못하고 장원으로 먼저 날아가게 돼서 혼자 남게 되면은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어, 넘는 속도가 느려져가지고 이건 뭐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이제 그 디버프가 사라졌죠. 옛날에 <laughs> 약간 그 뒷북이 엄청난 뒷북인데, 어 뭐야 잠깐만.
이럴 수가!
오, 얘도 신, 신스킨이잖아. 딴 데로 떠망. 오케이. 아, 판자 뚝배기 까비. 오잉! 느려요 할아버지. 오케이. 어, 좋은 떠망이에요 지금. 따라와봐라 요 녀석. 오이! 아, 맞았다요. 으아, 아프다. <laughs> 개 아파. 너무 아픈 거 아니냐고. 얘 일단 플래시 빠졌거든요? 잠깐만. 떠망 떠망.
못 맞췄지롱.
오케이, 뚝배기. 아, 나이스! 뚝배기 맞았어요. 저거 겁나 아플 거거든요, 뚝배기가. 이 세상 데미지가 아닐 것이다, 요 녀석. 아, 떼골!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점프! 나이스, 좋아요. 다시 삼판자 쪽으로 가줄게요. 안녕? 와, 이 자식 겁나 끈질기다. 자, 이쪽에 계속 있어요. 응, 미리 닫을 거야. 나이스. 아주 좋아요. 잠깐만. 조금만 더 버티자. 호잇! 아, 까비! <laughs> 진짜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발크 상대로 어, 해독기 두 개 정도 돌아간 거면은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오케이. 나름 괜찮았다. 선방했어요. 이제 누군가가 구하러 와줘야 되는데 모험가가 이번에 또 같이 버프 먹었었잖아요. 보물 지도 찾는 거 속도 버프 먹은 거. 어, 좋아요. 저쪽으로 떠망.
떠망떠망 넘어가시고요. 잠깐만, 나 살려줘. 껴껴 죽어요. 쟤 이제 플래시 있을 텐데. 잠깐만. 넘어! 아, 겁나 쫓아오네 진짜로. 무슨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따라오냐. 아, 조향사가 한번 이렇게 슉 해가지고 와서 맞아주지 한번. 정말 아쉽구만. 뚝배기! 아, 조향사님 뒤를 보시라고요. 뒤를 왜 안 보냐고. 아, 이거 이거 정말 아쉽구만. 에? 아, 저기요! 뭐해요? 아니, 어, 모험가가 구하러 왔다. 나이스 구출. 자, 이제 이번에 죽으면은 저 답도 없거든요? 나이스 커버. 지금, 나이스! 아, 좋았다. 여기서 어그로만 더 끌게요, 그냥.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좋구요. 좋아요. 아, 까비! 결국은 끌 수밖에 없었던 할아버지. 지금 넘어갈 거지롱! 아! 아니, 왜? 아, 어이없네? 진짜로? 아, 조금 늦었다, 넘어가는 게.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잘할 수 있었는데, 넘고. 그래도 어차피 이겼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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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좋았고요. 어, 뭐야, 살려주네? 어? 뭐야, 왜 살려주지? 겁나 친절하잖아. 뭐야, 뭐야. 이 친절함 뭐냐고. 우와. 오. 와. 겁나 착하네. 뭐지? 이야. 일부러 살려주는 건가? 음. 그래도 아직 몰라요. 조심해야 됩니다. 문 열자마자 잡으려나? 그런 건 아닌가? 오. 아주, 아주 착하구만. 뭔데?
나갈 거야. <laughs> 나이스. 아주 깔끔한 판이었어요. 자, 한 판 더 해보도록 하죠. 첫 판이 너무 깔끔해가지고 아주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이 화면이 여러분들이 <laughs> 어, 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진짜 실제로 제 얼굴, 캠의 얼굴을 인식, 잠깐만.
What? What the
와, 이거 리자드맨이네? 뭐야 이거? 오케이, 나이스. 우후! 야, 리자드맨까지 만나다니 이거 완전 오늘 대박인데? 오케이, 무빙 좋았고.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일단 여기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놓고 빙글빙글 돌아볼게요. 어, 점프를 어디까지 뛰는 거야, 쟤? 우와, 뭐야, 플래시! 와, 그리고 이거 화면을 멍청하게 보고 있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이게 그거예요. 캠 인식을 못하고 있을 때. 이게 제가 직접 말하고 있을 때나 눈을 크게 뜰 때나 <laughs> 이렇게 어 이게 웃을 때도 음 이렇게 <laughs> 인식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이거를 사보니, 사봤는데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게임 화면만 보다가 직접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니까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거 한번 어, 댓글로 피드백 주시면은 앞으로 이거 추가해가지고 할지, 어 그리고 이거 시바견도 있고 막 여러가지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여러가지 구상해보도록 할게요. 와, 저거 개쩐다 근데. 와, 뭔데? 아이씨, 어이가 없네 저 캐릭터. 뭔데? 아이고, 근데 점프를 잘하니까 뭔가 겁나 좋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는데? 저는 분명히 이거 잘 못 따라가지고 이거 뭐냐, 이거 완전 똥캐 아니냐 그랬거든요. 평타도 짧고. 근데 저 리자드맨은 다르다. 다르다. 뭐가 틀려도 완전 다르다. 잠깐만, 이거 저, 저 세상 가나요? 안 돼. 오, 한 번 더 버텼다. 해독기는 두 개 남았고요. 아, 이거 초반에 점프해가지고 날라오는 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오, 이거 잠깐만. 튀는 거 싹 가능?
와, 쟤 뭐야 저거. 오케이, 좋아요. 캠을 이렇게 멍청하게 보고 있을 때는 이 화면이 인식이 안 된 거예요. 오케이, 어그로 잘 빼졌다. 나이스. 어, 이 앞에 돌리는, 돌려놨던 소리가 들리죠? 어, 좋아요. 이거 바로 마저 돌려줘 보도록 할게요. 음, 기계공이 아마 구하러 가고 저 빡빡이까지 이렇게 돌리게 된다면 잘하면은 아드각이 나올지도 몰라요. 지금 해독 가속까지 붙었기 때문에 지금 잘하면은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자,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돼요. 조향사 묶어놨을 때 기계공이 굉장히 잘 구해냈고요. 조향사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안 잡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충분합니다. 오, 이거 괜찮아요. 이거 옆에서 탐사원까지 이거 좀 같이 봐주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기계공 지금 처음 맞았고요. 지금 양념이 기가 막혀요. 저 이 집. 이 집 양념을 겁나 잘하는 집이야. 잠깐만, 아드각 좀 봐주러 갈게요, 제가. 이거 옆에서 조금 더 시간을 잘 끌어주게 된다면은 이거 충분히 아드각 나올 것 같아요. 이쪽 잠깐. 오케이, 이거 아드각 충분히 가능. 자, 집중. 오케이, 아드각. 아드각이에요. 지금이니! 아! 오케이, 좋았다. 오, 이 험난한 게임을 <laughs> 오케이, 좋아요. 조향사 한 번 더 앉아도 그 <laughs> 버티거든요. 아, 이거 이거 캠, 캠 이거 화면 보면서 하는데 겁나 웃기네, 얘 표정. 어, 얘 이름도 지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많이 받은 그걸로 한번 이, 이 녀석의 이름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구출했어. 좋은데? 잠깐만. 먼저 갈게유. 먼저 갈게유. 먼저 갈게유. 오케이. 조향사도 왔고. 어? 잠깐만. 어, 나도 나가볼까? 일단은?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이거 가능, 가능! 나이스! 올 탈출! 나이스! <laughs> 아, 좋았다. 무희로 진짜 재밌는 영상 두 개 이렇게 이어서 만드니까 뭔가 좋네요. 음, 영상에 대한 만족도가 오늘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녀석의 이름도 한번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빠!